오늘 말씀의 주제는 잇사갈 지파입니다. 잇사갈은 야곱의 다섯째 아들로 잇사갈 지파의 시조가 됐습니다. 잇사갈이 태어나던 때부터 기록이 나옵니다. 창세기 30장에 잇사갈이 태어날 때에 어렵게 어렵게 태어나서 값을 치르고 낳은 아들, 잇사갈은 이름의 뜻이 그렇습니다. 아들 이름을 지으면서 대가를 지불하고 낳은 아들, 값을 치르고 낳은 아들 잇사갈이다. 히브리어로 잇사갈이 그런 의미를 가집니다. 세월이 지나서 그 잇사갈의 아버지 야곱이 137세에 숨을 거두는 자리에서 12아들을 전부 머리맡에 불러놓고 아들 한 명 한 명에 대해서 유언 기도를 했습니다. 창세기 49장 우리 다 같이 찾겠습니다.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라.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너희는 모여 들으라. 야곱의 아들들아, 너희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들을지어다. 창세기 49장 14절. 잇사갈은 야곱의 몇째 아들이라고요? 다섯째. 잇사갈은 양의 우리 사이에 꿇어앉은 건장한 나귀로다. 이 말의 영적인 의미는 자기 분수를 알고 자기 있는 자리에 감사할 줄 알고 살아가는 영적으로, 신체적으로, 정서적으로 건강한 아들 잇사갈이다. 그런 뜻입니다. 15절. 그는 쉴 곳을 보고 좋게 여기며, 이 말의 배경은 그 노동을 하루 종일 일을 하고 저녁 나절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 자기 보금자리에서 감사한 줄 알고 잠자리에 드는 모습을 이렇게 간접적으로 일러줍니다. 토지를 보고 아름답게 여기고 자기들이 받은 토지에 대해서 아끼고 땀 흘려 가꾸고 감사할 줄 알며 어깨를 내려 짐을 메고 압제 아래에서 섬기리로다. 심한 노동을 하면서도 불평불만하지 아니하고 감사한 줄 알고 힘든 세월을 믿음으로 이겨나가는 모습을 일러줍니다. 그런데 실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여호수아서 1장에서 13장까지는 땅을 정복하는 이야기입니다. 14장에서 뒷부분 22장까지는 분배하는 이야기입니다. 23장, 24장은 여호수아 장군의 마지막 고별 연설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을 분배하는 자리에서 잇사갈 지파는 어쩐 일인지 가장 궁벽지고 가장 험한 땅을 배정받았습니다. 그 스불론 지파는 잇사갈의 자기 바로 위에 형인데 아주 바닷가에, 우리로 말하면 인천 같은 부산 같은 아주 해외 문물 교통이 빈번하고 번창할 수 있는 자리를 받았는데, 잇사갈은 내륙지방, 우리나라로 말하면 충청북도, 충청북도가 바다가 없지요. 그리고 산간지대지요. 그런 지역을 잇사갈 지파는 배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본문의 얘기가 뭐냐 하면은 궁벽지고 불편한 산간지방의 땅을 분배받았어도 그 땅을 감사한 줄 알고 불평하지 아니하고 거기서 산골짜기 개간해 가지고 감자 심고 옥수수 심고 어렵사리 살아가면서도 불평 없이 감사한 줄 알고 살았다. 낮에 산비틀에 개간하고 힘들었지만은 저녁에 잠자리에 들 때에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기 분수를 지키며 그렇게 살았다는 겁니다. 참 잇사갈 지파의 이런 모습이 굉장히 참 중요합니다. 잇사갈 지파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뭐이냐? 그 어려운 지역에 살면서 사람을 길렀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역대상 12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역사가 아주 어려워졌을 때에 그때에 잇사갈 지파가 평소에 길렀던 200명의 지도자를 통해서 기울어지는 나라를 바로잡은 데 기여한 겁니다. 신명기 33장입니다. 신명기 33장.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 대충 읽을 게 아니라 이런 부분을 세세하게 살피면서 묵상하면서 연결시켜 읽으면은 은혜가 더욱 깊어집니다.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축복함이 이러하니라. 모세가 120세에 가나안 땅이 훤히 보이는 모압 평지에서 숨을 거두었는데, 그때 한 지파 한 지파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참 성경이 놀라운 것은 500년 전에 선조 야곱이 12아들에 대해서 기도했는 것하고 모세가 12지파에 대해서 기도한 것이 아주 통하는 거예요. 아주 기막히게 연결이 되어서 그걸 하나하나 공부해 보면은, 야, 이거는 사람이 이렇게 할 수 없다. 이건 하나님의 지혜가 아닐 수 없다. 감탄하게 됩니다. 그 다음 뭐라 그랬습니까? 잇사갈이여 너는 장막에 있음을 즐거워하라. 형에 비해서 동생 잇사갈은 말씀드린 것처럼 내륙지방, 충청북도 같은 산악지방에 땅을 배정받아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불평하지 아니하고 열심히 땀 흘려 가꾸면서 안을 다지는 겁니다. 안을. 요즘 말로 내공을 다지는 거예요. 다른 지파들은 뭐 뻗어가고 빌딩 세우고 뭐 부를 쌓고 할 때에 잇사갈 지파는 영성을 추구하는 겁니다. 바른 삶을 추구하고 절약하고 근면하면서 건강한 국민 기풍을 길렀습니다. 그러면서 내면을 다지고 영적인 딱 줄기를 잡고 서 있으니까 그 뒤에 나라가 어려워졌습니다. 어려워졌을 때에 그 잇사갈 지파가 어떻게 기여하느냐. 역대상 12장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그 역사가 흘러서 사울 다윗왕 시대에 나라 사정이 몹시 어려워졌습니다. 그럴 때에 사울이 40년간 집권하면서 부패했습니다. 국민 정신이 해이해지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전 국민이 갈팡질팡했습니다. 그때에 다음 세대 지도자 다윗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역대상 12장은 사울의 권력 40년 기울어가는 지는 달이고 다윗은 새롭게 떠오르는 뜨는 해가 됐지요. 그러나 사울의 핍박에 아주 다윗과 그에 지지하는 사람들이 발을 붙이지 못하고 숨어 다니고 핍박받고 아주 어려워질 때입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마음이 뒤숭숭하고 상처받는 거예요.
야, 이 사울 왕권은 벌써 기울어져서 빗나가 버리고 다윗은 아직 뭐 밑바닥에서 힘도 없고 이 나라가 어떻게 될 것인가? 국민들이 걱정하고 수심을 하는 겁니다. 그런 시대적 배경이 역대상 12장입니다. 12장 1절, 12장 1절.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랏에 숨어 있을 때에 하도 사울이 다윗을 핍박하고 자기의 경쟁 상대가 되니까 혹시 자기 권력을 다윗이 뺏어갈까 해서 온갖 핍박을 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 중에 든 자가 있었으니, 그런데 다윗을 도와주는 사람은 가문을 다 멸족하는 때입니다. 다윗을 돕다가는 집안이 완전히 풍지박산 나는 때입니다. 그런데 용감하게 다윗 편에 줄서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자, 예를 들어 18절, 12장 18절 말씀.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그 시대에 그 시대에 비추어서 깊이 읽어야 될 필요가 이런 데 있습니다. 성경은 옛날에 쓰여진 우리의 영적 삶의 텍스트, 교과서고, 우리의 현재 현실은 context. 성경을 읽으면서 텍스트와 context, 살아있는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과 우리의 삶의 현장이 만나야 돼요. 만나서 거기에 깨달음 있고 결단이 있고 행동으로 나가서 역사를 변화시켜 나가는 겁니다. 자, 18절 말씀. 그때에 성령이, 옛날에 이제 성령이 30명의 우두머리 아미새를 감사하시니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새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건대 편안하소서. 당신도 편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그 다음 뭐라 그랬습니까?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백성들 중에서 뜻 있는 사람들, 하나님의 뜻을 믿는 사람들이 다윗을 찾아와서 우리 나와 우리 집안은 목숨 걸고 당신을 따르겠습니다. 왜냐? 하나님이 당신 편인 것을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우리가 뭐 밑바닥에 살아가는 민초들이지요, 서민들이지요. 하루하루 살아가기가 우리가 숨가쁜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편에 설 수 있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 대 주십시오 그러지 말고, 우리 인생 별거 없지만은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 참 귀한 일이지요. 자, 그래서 아미새 같은 그런 중간 지도자들이 다윗한테 와서 우린 당신 편에 서겠습니다. 왜냐? 하나님이 당신을 지켜주시는 걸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 32절 이제 잇사갈 지파가 등장하는 겁니다. 역사적 현실이 아주 힘들었을 때에 나라의 방향이 어디로 가느냐? 지금 국민들이 염려 근심하고 있을 때에 잇사갈 지파가 깃발을 드는 겁니다. 32절 잇사갈 자손 중에서 시세를 알고 잇사갈 지파 중에서 시대의 흐름을 알고 이 나라가 이래 나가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다. 시대의 흐름, 시세를 알고 그걸 시대의 정신, 그래. 시대의 정신. 지금 그 얘기지요. 잇사갈 자손 중에서 시대의 정신을 알고 시대의 흐름을 바로 알고 이스라엘이 마땅히 행할 것을 아는 우두머리가 몇 명입니까? 200명이니 그들은 그 모든 형제를 통솔하는 자며 그 시대의 정신에 맞추어서 백성들이 행할 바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생각하고 무슨 일에 헌신해야 된다는 것을 아는 지도자, 중간 지도자지요. 중간 지도자가 200명이셨다. 그 200명이 나라가 어려웠던 시절에 200명이 깃발을 든 거예요. 이 나라가 장래에 희망이 있는 나라가 되려면은 이런 길을 가야 된다. 이런 지도자를 선택해야 된다. 그래가지고는 다윗 편에 꽉 깃발을 든 겁니다. 그래서 잇사갈 지파가 어려운 시대에 시대의 정신을, 시대의 흐름을 알고 백성들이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확실하게 깃발을 올리니까 중간에서 헤매고 방황하던 지파들이 맞아, 잇사갈 지파 말이 맞아. 우리가 그렇게 해야 나라가 장래가 있겠다. 그래서 힘을 모아가지고 세력을 만들었는데 어떻게 됐느냐? 40절. 그렇게 하니까 온 나라 백성들에게 마음에 기쁨이. 왜냐? 갑자기 뭐 경제가 좋아진 것도 아니고 형편이 좋아진 것도 아닌데 바른 선택을 하고 바른 길을 걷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희망을 가지게 되니까 기쁨이 오는 거예요. 그게 40절입니다. 제가 읽습니다. 또 그들의 근처에 있는 자로부터 잇사갈과 스불론과 납달리까지도 나귀와 낙타와 노새와 소에다 음식을 많이 실어왔으니 곧 밀가루 과자와 무화과 과자와 건포도와 포도주와 기름이요 소와 양도 많이 가져왔으니 이는 이스라엘 가운데 기쁨이 있음이었더라. 걱정하고 탄식하고 불안해했는데 바른 선택을 하고 잇사갈 지파가 드는 깃발 아래 모이니까 백성들 속에 기쁨이 넘치게 댕깁니다. 백성들이 희망을 가지고 오늘 죽어도 이 나라 우리 후손들이 장래가 있다. 그러면 마음의 기쁨이 오고 하나님의 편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이루어 나가는 사명자들이다. 기쁨이 넘치게 댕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12지파들 다 지파별로 보석이 있습니다. 대제사장이 속죄일에 제사장복을 입고 속죄제사 드리러 갈 때 가슴에 패를 붙여요. 12보석을 가슴에 달고 갑니다. 그걸 흉패라 그래요. 가로로 3개, 세로로 4개. 그럼 보석이 12가지지요. 그런데 지파마다 보석이 이름이 있는 겁니다. 지파별로 보석이, 우리 한번 신명기 출애굽기 28장 한 찾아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8장. 그래서 우리가 잇사갈과 잇사갈 지파 한 주제를 두고 성경 전체를 찬찬히 살펴보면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나오는 겁니다. 자, 출애굽기 천천히 찾겠습니다. 출애굽기 28장 17절부터 12 보석이 나오는데 그 보석 하나하나가 지파를 대변하는데 참 놀라운 것은 그 보석의 색깔하고 그 지파의 성향이 딱 들어맞는 겁니다. 성경 공부하면서 이런 부분이 우리가 깨닫는 참 묘미지요. 아주 참 성경을 우리가 깊이 읽어야 될 이유가 이런 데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대충대충 그래서 읽는 게 아니에요. 깊이 연결해서 읽으면은 구절 구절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대단합니다. 출애굽기 28장 15절부터 보겠습니다. 15절. 너는 판결 흉패를 대제사장의 가슴에 다는 흉패를 에봇 짜는 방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만들되. 자, 그 뒤에 밑에 17절. 그 12보석을 이제 가슴에 새기는데 17절. 그것에 네 줄로 보석을 물리되 첫 줄은 홍보석, 황옥, 주옥이요. 둘째 줄은 뭐라 그랬습니까? 석류석, 남보석, 홍마노요. 우리가 보석 하나하나의 지파에 속한 성격이 있고 12보석 가슴에다가 다는데 보석마다 그 지파의 이름을 새겼다고 나옵니다. 맨 첫 줄에 나오는 세 가지 홍보석, 황옥, 녹주옥 나오지요. 홍보석은 루비입니다. 루비. 이거는 유다 지파입니다. 황옥은 요즘 말로 토파즈 보석인데 이 잇사갈 지파입니다. 녹주옥은 카빙클칸데 나는 그 보석을 못 봤어요. 이건 스불론 지파의 보석입니다. 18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우리 28장 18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둘째 줄은 석류석, 남보석, 홍마노요. 석류석은 에메랄드입니다. 에메랄드. 르벤 지파의 보석입니다. 남보석은 사파이어. 이거는 시므온 지파입니다. 홍마노가 다이아몬드입니다. 그래서 성경 번역을 좀 시대에 맞게 해야 돼요. 다이아몬드, 사파이어, 에메랄드가 물론 알 텐데 뭐 홍마노 이렇게 하니까 뭐 분간을 말이죠. 다이아몬드, 홍마노는 갓 지파입니다. 12지파가 다 그 이름이 있고 성향이 다른데 둘째 번 황옥이 토파즈가 무슨 지파라고요? 잇사갈. 근데 이 토파즈란 보석이 가지는 성격이 아주 잇사갈 지파와 딱 맞아 들어가고 우리 시대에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있습니다. 왜냐? 토파즈 보석은 어떤 성격이냐 하면은 태양이 밝은 낮에는 잘 안 보여요. 그냥 평범한 돌멩이 같은데 해가 지고 어두운 밤이 되면은 빛이 나는 겁니다. 이게 토파즈, 잇사갈 지파의 성격과 같습니다. 잇사갈 지파는 평화시에는, 좋은 시절에는 산속에서 땀 흘려 농사짓고 살아가니까 평범한데, 나라의 위기가 오고 시대가 역경에 처하면은 잇사갈 지파가 깃발을 들고 빛을 발하는 겁니다. 이 토파즈 보석과 비슷하지요. 그래서 평화시에는 조용하게 자기 분수 지키고 살다가 어려울 때에는 잇사갈 지파가 깃발 들고 나오듯이 토파즈는 어두운 밤에 빛을 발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자료를 보니까 토파즈 보석이 낮에는 잘 안 보여서 캐는 괭이 들고 밤에 캐러 간다 그래요. 주로 해변가에 많은데 해변가에 배 타고 바다 따라 쭉 가다가 바위에 반짝반짝 빛나는 토파즈가 빛을 발하니까 거기 가서 밤에 캐낸다는 겁니다. 그게 낮에는 잘 안 보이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뭡니까? 우리가 모든 게 순탄하고 잘 나갈 때야 하나님도 기억 안 하고 지잘난 듯이 살아가지요. 가정에 우환이 오고 경제난이 오고 자녀들이 어려워지고 시험이 올 때에 잇사갈 지파가 빛을 발하듯이 그때 우리 믿음의 진가를 발휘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가 아주 어려워서 백성들이 우왕좌왕 허둥지둥할 때에 그때에 잇사갈 지파가 시대 정신을 깨닫고 온 백성들이 우리는 어떤 지도자 밑에 어떻게 뭉쳐야 되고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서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이루어 나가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야 된다. 그게 잇사갈 지파의 자랑스러운 모습이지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으로 우리가 받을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우리나라는 자원이 없습니다. 자원이 없는 나라에 사람밖에 없어요. 사람밖에 없는 나라는 하나님이 우리 편이 돼줘야 안 되겠습니까? 그래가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삶 속에서 진실되게 잇사갈 지파가 그 산골짜기에 충청북도 강원도 같은 데서 옥수수 심어 먹고 감자 심어 먹으면서도 영성을 지키고 그 시대를 이끌어 나갈 지도자 200명을 키웠다는 겁니다. 그런 일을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경의 이름으로 우리가 참 믿음으로 이루어 나가는 일에 쓰임받게 되는 교회, 그런 신앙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